아, 추워. 오늘은 이 티 입었고 위에 좀 두꺼운 이런 모헤어 가디건 입어줬고 목도리 해줬고 신발 가볼게요. 갈아입고 다시 나왔어요. 이거 티 입고 후드티, 이거는 사실 빠져나스 티랍니다. <laughs> 조끼 패딩 입고 이거 리트리버 클럽 바지 입고 신발 신고 나왔어요. 왔어요. 수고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패셔니스타잖아요.
아닌데요? 느조시지?
느조시다, 정말. 안녕.
<laughs>
저도 브라운 네일이에요. 혹시 브라운이신가요?
네.
어? 아, 제가 조금 더 까매요.
<laughs> 지나가다가 아, 여기 가봐야 되는데 하고.
음.
이거 먹을게요.
땡? 맛있어?
맛있네?
맛있어?
저 칼질 킹이니까요. 보세요. 레전드죠?
네, 레전드예요.
혹시 누가 자기
맛있어요?
바닐라, 맛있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네요.
좀
진짜 예쁘게 먹는다.
냈다 내근쳐줄까?
이렇게 <laughs> 놓고 손으로 싹 가리네.
그렇게 생각하고 찍는 거야.
<laughs> 너무 귀엽다.
그러니까 상영은 당연한 거고 영화제는
진짜
진짜 예쁘게 먹어.
이제 각자가 하던 날에
살면서 이런 말 처음 들어봐.
아, 그래?
내가 모아서 싹 다 내고.
원래 그렇게.
기억 안 난다.
근데 이게 만약에
맛있어? 별로 안 매워?
오늘은 이렇게 입었는데요. 이런 앙고라 후드 집업이랑 패딩 더 퀄리티스트 모먼트 거 바지는 추리닝 그리고 신발 23.65 신었는데 안에 털 있고 너무 좋아해요. 일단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아 근데 내가 지금 짐이 너무 많아. 그래가지고 여기가 엄청 좁을걸?
안 좋은데? 뭐가 좋아?
뒤에 봐봐.
아, 우리 좀 이따 한 명은 서서 가는 거야.
아니 저기 딱 앉을 자리.
이거 뭐임?
아니.
누구 사인인데?
야 이거 싼 천.
보통 이렇게 하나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고향에 있는 만큼 우리 각자의 고양이 소리로 건배사 하겠습니다. 제가 냥냥 부르면 각자의 <laughs> 소리로
아,
냥. 네가 키스하는 그 남자랑 키스하면은 나랑 키스한다.
그렇게 따지면 아무랑도 못 사귀는 거야. Motherfucker? 다 왔다!
뭐 아래 늦고 가노 뭐하노 진짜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40m 앞 2시.
부끄럽다고.
Before 모습입니다. 아니, 여기도 보자.
응?
여기도 보자.
뭐죠?
아, 여기 보자. 왜 이러는데? 1번 후보. 응? 괜찮은데? 아! 다리 왜?
뭐냐고.
아, 웃겨. 아, 이거 선택할 수 있네.
아 맞네.
난 이 오빠가 일단 이 덮고 버렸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이거 기본 티? 어, 그럴 수 있어. 바지? 딱 떨어진 전 주장이 뭔가.
이게 어떻게 딱 떨어지냐? 여기 이렇게 덮어주고 있구만.
아니, 난 좀 밟혔으면 좋겠어. 그리고 이 신발 좀 제발 버렸으면 좋겠다.
아,
지금 몇 년째 이거, 어?
난 새로 산 거야. <laughs> 신발을 새로 산 거.
이거 뭐야? 몇 년째 똑같은 거 신고 있는 거 아니었어?
남색이었어.
아.
흰색, 남색 이제 깜빡. 저도 한때 유튜브를 했었는데요.
드디어 샀고요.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자꾸 옷 골라주면은 이건 나 별로 안 어울려? 아니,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. 바지 좀 입어봐 이러는데 아, 이거 너무 다 청바지잖아. 내가 너무 청바지라고. 그래서 이러고
이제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.
아, 허리 아프다. <laughs> 진짜 너무 발성 좋아서 귀엽다. 나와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내가 부담스럽다 그랬나? 그 말하고 사람 공지를 해. 나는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다. 잘 만나야 돼, 사람을. 함께 하면 다 이겨낼 수 있다 생각.
아니요, 어떻게 이겨내?
나한테 무슨 조언을 해주고 싶어?
정신 차려. 정신 차려.
그러더라.
정신 차리래?
네가 지금
네!
우와, 이거 뭐야?
수고했습니다.
아, 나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.
안녕하세요. 수고했습니다.
차요, 차. 빨리 끄세요. 감사합니다.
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고기요기라는 곳이에요.
한 벌 더 할까?
유턴, 유턴. 고기 냄새.
예쁘다. 그러니까 소시지 냄새나. 아니지, 하얀색 인기 많으니까 하얀색 많이 사두신 거야.
나는 하얀색 좋아해.
<laughs> 난 초록색 그러면 어떡해.
근데 일단 이거 먹고 할까?
그래?
우리 배불고.
응, 배부를 것 같아.
응.
아, 두 개?
너 공짜야?
응, 세 병.
알아. <laughs> 에바이.
거기 그만. 거기 그만.
에바이.
고기
있지 않을까?
그래? 우리 달콤하다 지금.
맛있어?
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, 맛있어. 진짜 맛있다.
응.
떼용.
<laughs> 야, 내가 그걸 찍었다.
아.
응.
동생 애기들 있잖아. 괜찮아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조절했어.
안.
아직 아니야.
응?
내년 아니?
아닐걸? 빨리 벗어봐.
언니 털 신발 신고 왔잖아. 아니야?
응. 그냥 착화가.
빨리 더 높.
야, 이거 몇이야?
이거 240.
작은데? 좀. 나 50 해야겠다. 저는 45고 두꺼운 양말을 신었거든요. 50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원래 한 5사이즈 크게 하는 게 편하지 않나?
맞아. 응, 45, 50 이렇게 있던데.
응, 50회.
응.
45야? 언니 발?
응.
그럼 50 해야지.
근데 양말 엄청 두꺼운 거 신었어.
저희 엄마는 45인데 이거 하면 낫다고 하더라고요.
헉, 진짜? 내가 양말 두꺼운 거 신어서 그런가?
어때요? 안에 타일이랑 셔츠하고 좋지?
좋네요.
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받아가지고 신고 다니는데 요거는 글로시 블랙이라서 약간 요렇게 반딱반딱한 느낌의 블랙 색상이고 얘는 이렇게 앞에 베어 라인이라서 곰돌이가 그려져 있어요. 근데 막 엄청 눈에 띄게 부담스럽게 들어가 있는 귀여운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세히 봐야 보이는 정도의 퀼팅으로 들어가 있는 곰돌이 느낌이에요. 그리고 얘는 딥 베이지 색상이고요. 스웨이드 재질에다가 좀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요거는 살짝 차려입은 날에도 신기 좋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털이 살짝 다른데 저는 느끼기에 조금 더 쿠션감이 조금 더 있고 그리고 옆에는 조금 더 뽀글뽀글한 장모 털들로 되어 있습니다. 얘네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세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의 털이에요. 그리고 뒤에 살짝 이렇게 올라오게끔 돼 있어가지고 완전 뮬 슬리퍼는 아닌 오히려 얘네가 발 벗겨지지 않게 조금 도와줘서 더 좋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어가지고 크다 하시거나 좀 잡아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조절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물은 엄마는 곰돌이 있는 게 이거보다 더 예쁘다고 했고
나도 곰돌이 사고 싶었는데.
곰돌이는 사실 그래서 엄마가 가졌어.
야.
세 가지 라인 중에 두 개 선택하면 되는 거고 나는 그거 스웨이드 같이 된 그 베이지색 그거 진짜 많이 신고 이거는 약간 이런 편한 옷 입었을 때 많이 신는 것 같아. 얘기하기 전부터 이 언니 장바구니 담아둠.
지금도 있어요.
보여주세요. <laughs>
여기 있고요. 얘도 고민했고요. 얘도 고민했는데 이거 두 개 남은
지금 12월 28일에 얼마지? 59,000원, 37,900원인데 두 개에서 69,000원.
7,000원, 69,000원.
개이득. 인정?
빨리 먹자 이제.
서울 되시오.
예쁘다.
정답입니다.
나만 들어올 수 있어. <laughs> 라면 먹어요. 맛있겠죠?
언니 지금 찍어줘.
누가? 누군데? 맛있어.
아 진짜 다 보네 저거를.
야, 받아, 받아.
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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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마음먹으면 제일 안 돼.
아, 내 걸리고, 비매너. 이거는 빵점. 여기도 잘 되는 것 같아. 오!
예지한테 줘야지.
아, 까비 까비.
여기 찍어.
뭔데?
여기로 들어가는 건가? 일로 들어가는 건가? 아하.
호미호시라는 곳이에요.
호호.
빙수에서 그려놨습니다.
와, 이거 무슨. <laughs> 짜자잔.
월요일? 나 월요일에 너무 추웠어.
그래, 나 거기 꼭 깼나 했거든. 응.
오늘 만날지도.
만나서 연락하려 했지.
사과요.
사과해요 나한테.
사과해요, 나한테.
난 그저 좋은데 그저 난 싫어하니까. 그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사과해요 나한테.
이거 안 올릴 거지?
<laughs> 되게 못생겼어.
원래 자기 혈육은 다 못생긴 거야.
니 여보 못생겼어? 니 여보 잘생겼잖아.
훈훈하게 생겼지.
그니까. 나도 사실을 말하는 거야.
집에 있으니까 그렇겠지.
진짜요.
할 말이 없다. 커버 불가.
혜진이 편들어주고 싶은데 내가 살짝 얼굴 모르니까 이 말을 못하겠네.
<laughs> 진짜.
응? 뭐라고?
진짜요?
<laughs>
진짜 안 믿는? 안 될 것 같아. 저 무조건 믿어야 될 것 같아.
진짜요?
술 한 방울도 안 마셨는데 이렇게 술 취한 것 같지 지금?
그니까 뭐 하루 종일 웃고 있어서 그래.
<laughs> 약간 혼미해.
시원아.
핫팩이라도 주고 갈까?
이렇게 나가고 신발은 이건 내 신발 됐습니다.
너비한다. 너비.
너의 반응을 보면서 얘기하고 싶은 거야.
왜?
네. 왜 시끄럽다?
야, 착시 대박이야.
야, 조심해.
야, 와, 대박이다.
야, 나 먼저 올라가길 잘했다.
아, 잠깐만.
네가 마셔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뜨거워. 잠깐만, 뜨거워. 너무 뜨거워.
그런 거 말고.
보령으로 하나 더 먹어도 돼?
응. 지금? 지금? 이거 먹고? 지금?
지금?
지금? 지금 거? 지금도요? 지금 거?
드셔보세요. 왜 안 드세요? 드셔보세요. 아, 드셔보세요.
진짜 뭐하냐?
드셔보세요.
어떻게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어? 여기 만화방이에요?
왜? <laughs>
<laughs> 여기 만화방이에요?
왜 나던데? 왜요?
독서하는 여자. <laughs> 한번 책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볼까요? 슝. <laughs> 내가 잘 맞춰주네니? <laughs> 어떻게 알았냐?
그러니까 맞췄어.
아니